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기 타기 2 3입니다오늘 현대 LF 소나타 LPI 스마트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현대 LF 소나타 LPI 스마트 2016년 식 2015년 12월입니다. LPG 오토 흰색이 19만 5천 킬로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요. 핸드. 자키로수 19만 5천 킬로인데요. 한 달에 2천 킬로 엔진 미션 보험 사보증 가능합니다. LPG 차량이라 그나마 내연 기간도 내 네, 디젤 차량보다는 훨씬 더 좋을 듯 합니다. 키로수 대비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운전석 좋아서 깨끗합니다. 지금 내비게이션. 나와있구요 송풍구, 내비 후방 자, 블랙박스 투채널 들어가있구요 자 후방센서, 엔진 상태 휠과 타이 상태 이렇게 나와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nf 쏘나타 lpi 스마트 키로수가 좀 많은건 사실이구요 l p 차량에 650만원 lf 소나타 650이 찾아보기 쉽지 않다는 점 말씀드리면서요 한달에 2 0 0 0 k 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수입차 싸기사 이사는 신명 판매와 성질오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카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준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성로308-5 도이치 오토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달에 2 0 0 0 k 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키로수는 1 9 5 2 4 5 k m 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사고 차는 아닙니다. 여기 라제타 서포트 교환이 있고요. 운전석 문자가 있는데요. 라제타 서포트는 범퍼 바로 뒤에 있는 거라, 범퍼에서 조금만 들어가면 라제타 서포트까지 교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 해서 엔진 미션에 전혀 지장 없으니까요. 사고 차는 아닙니다. 그래서 단순 교환은 있지만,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사고 차량 맞고요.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LF 소나타 LPI 스마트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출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LF 소나타 7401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가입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이차 싸게사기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nf 소나타 lpi 스마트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